코스트코 추천 안 할 수 없는 재재재구매 꿀템. 한번 써보면 계속 찾게 되는 필수템들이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시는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. 첫 번째, 덴타스테 브레스케어 스프레이. 9가지 허브 성분이 들어있어서 뿌리는 순간 입안 가득 강력한 상쾌함이 퍼집니다. 작은 사이즈지만 150번 이상 사용 가능하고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휴대도 간편합니다. 특히 장시간 운전하거나 피곤할 때 한 번만 뿌려줘도 너무 좋아요. 두 번째, 옐로우테일 샤도네이 와인. 오랜 시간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호주 국민 와인입니다. 잘 익은 복숭아, 멜론, 부드러운 오크향이 특징이며 은은한 단맛과 적절한 산도가 조화를 이루어 해산물, 달걀이 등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립니다. 맛과 향, 가성비까지 모두 추천하는 와인이에요. 세 번째, 코란 성인 덧신. 에어로쿨 소재라 한여름에도 착용감이 시원하고 뒤꿈치 non-slip 실리콘 덕분에 벗겨지는 스트레스도 없어요. 색감도 무난하고 품질 좋고 가격도 착해서 필요한 삼박자를 다 갖췄습니다. 여름용 덧신 찾고 계셨다면 추천드립니다.